놀라지 마세요. 네, 공식 질문입니다.
네.
찬영님은 하루에 몇 끼를 드시나요?
어머, 어떡해. 이런 거 얘기해도 되나? <laughs> 좀 많이 먹는데. <laughs> 아, 몇 끼? 어째 끼니로 치는 거 맞아?
네네.
저는 좀 아침을 꼬박꼬박 먹는 편이라서 저는 세 끼를 무조건 먹어야지 오늘을 좀 보냈다라는 느낌을 받는 편이어서 저는 일단 세 끼를 기본으로 해서 이제 야식하면 네 끼 되고 아니면 중간에 간식 조금 과하게 먹었다 그러면 한 네 끼?
오, 네. 음, 어,
한 세 끼를 주로 많이 먹는 것 같아요.
음. 아, 그러면 촬영하실 때도 보통 당이 떨어지거나 뭐 약간 그런 기운이 떨어질 때도 많이 챙겨 드시는 편이실까요?
음, 근데 솔직히 촬영할 때는 거의 제대로 챙겨 먹지 못하는 경우가 많아가지고 최근에도 저 촬영 야외 촬영하다가 더위를 좀 세게 먹어가지고 한 일주일 동안 거의 실신해 <laughs> 있었던 것 같은데 좀 그런 경우를 제외하고는 근데 저 그럴 때도 정말 최대한 잘 챙겨 먹으려고 노력해.
음, 음, 음,
어쨌든 체력을 써야 되는 일들이니까 제가 체력이 없으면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.
음, 음,
제가 거의 하는 일도 제가 혼자 이렇게 짊어지는 일이다 보니까 어쨌든 좀 끼니를 잘 챙겨야지 책임감 있게 또 할 수 있으니까 저는 잘 먹습니다.
음, 음, 음.
절대 저는 끼니 빼먹는 거 안 합니다.
아, 역시 사실 저 영화 하시는 분들을 뵙게 되면은 아예 안 드시는 분들은 잘 드물더라고요.
맞아, 맞아.
그래서 꼭 끼니를 챙겨 드시는 아주 바람직한 패턴. <laughs>
그러면 먹는 것이 곧 힘이다.
먹기 위해서 일을 하는 것이다.
아, 그러면 저 맛있는 거 먹으니까 돈 벌어도 되고.
저도 그렇습니다.
네.
<laughs> 어, 그러면 그 찬영님께서는 저희가 지금 꼬박꼬박 많이 챙겨 드시고 활동을 위해서 조금 더 에너지를 많이 이렇게 해주시는 술은 자주 드시는 편이신가요?
별 의미 없어요, 돈 버는 거. 술은 저는 조금 제가 패턴을 생각을 해봤을 때, 저는 사실 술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은 아닌데, 살짝 알스 정도인데, 근데 제가 노는 주에 정말 쉬지 않고 술을 먹어요.
오, 오,
저 요번 주에 술을 매일 먹은 것 같아요.
음, 아.
<laughs> 술을 아직 안 깬 것 같기도 또 하고. <laughs>
들리는 그때 후문에 의하면 평일에는 안 드시고 이제 주말에만.
네. 어, 맞아요. 보통 평일에는 제가 작업실이 조금 멀어가지고, 어쨌든 저 같은 프리랜서가 사실 시간 감각 같은 것도 조금 자기 관리도 해야 되고 하니까 이런 거에 늘 되게 예민하게 있어야지.
음, 음, 음,
안 그러면 너무 일상이 무너지기가 되게 쉽더라고요. 막 오늘 술 너무 많이 먹어버리면 내일 이제 당장 출근 잘 못하고 막 그러잖아요.
음, 음,
안 해도 되니까 <laughs> 사실은.
음,
근데 최대한 좀 평일에는 자제를 혼자 먹는 것도 좀 자제를 하는 편이고 그래서 그 쌓인 거를 저는 이제 금요일부터 몸이 이렇게 들썩이기 시작하거든요.
음. 아, 아,
놀고 싶어가지고 <laughs> 혼자 이렇게 막 이렇게 들썩거리다가 술 먹으러 나가고 술 안 먹으면 저는 보통 막 좀 활동적인 거 좋아해서 막 수영 이런 거 요즘 수영 동호회 좀 빠졌는데 수영 동호회는 사람들 술을 많이 안 먹어서 좋더라고요.
오, 음,
수영하러 다니면 술 먹기 조금 그러니까 열심히 그냥 운동 다니고 놀러 다니고.
음, 활동적인 걸 평소에도 많이 좋아하시는,
네, 조금 성향이 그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것저것 해야 좀 뭔가 이 마음이 풀리는 스트레스를 막 이것저것 하면서 해소하는 좀 그런 걸 좀.
음, 음, 음.